안녕하세요. 한국외국어대학교 정치외교학과 이공학번 김세윤입니다. 정치외교학과에 입학하면 어떤 수업을 듣고 또 어떤 활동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전공과 소모임을 비롯한 정치외교학과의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어, 잠깐만. 어. <laughs> 괜찮아요?
사실 눈물이 나요, 제가.
어허.
먼저 누구보다도 정치외교학과에 대해 잘 알고 계실 재학생분들을 모셔봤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정치외교학과에 재학 중인 일팔학번 유병윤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졸업을 앞둔 일사학번 고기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외국어대학교 정치외교학과 이공학번 최정훈입니다.
재학생분들과 함께 정외과와 관련된 키워드로 빙고 게임을 하며 학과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키워드를 선택해서 원빙고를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단, 각 키워드마다 자신의 경험을 소개해 주셔야 합니다. 키워드를 선택하신 분 외에도 해당 키워드와 관련된 경험이 있다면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하면서 본격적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나요?
그런 것 같은데요?
네, 제가 가위바위보 이겼으니까 또
이렇게 되면 될 것 같은데. 네.
고르시죠, 고르시죠.
저 학생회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동그라미 쳐주시나요?
아, 제가 쳐야 되나요?
아니죠. 학생회에 대한 본인의
아, 그거를 먼저 말을
아, 얘기를
네,
하고.
해주셔야 또.
경험을
어, 그럼 제가 더 재밌는 얘기를 하면 제가 뺏을 수도 있는 건가요?
뺏을 수 있습니다.
아, 진짜요?
아하.
어허!
이러면은 또,
아,
요거, 요거 욕심 나죠, 이러면.
또
아,
어.
이제 정의 살아있는 역사 중 하나로서 또 <laughs> 이런 얘기는 학생회는 진짜 오래 했었죠.
다들 학생회, 다들 학생회 해보셨나요?
저는 저는 이제 집행부도 했었고, 뭐 학생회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학생회 개념 자체가 학생들이 모인 집단이라고 해서 여러분 모두가 학생회 일원이긴 하고요. 그걸 운영하는 집단이 집행부라고 하는 거죠.
아, 아, 그렇죠.
그걸 그리고 여저기 계신 학생회장님을 대 필두로 해서 학생회 굴러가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 맞죠, 또. 아, 네. 저는 이제 단과대 학생도 했지만 또 이제 이공학번 일 학년 과 대표로 하면서 이제 저희 삼십육 대 정치외교학과 학생회 이제 발표실에 들어와가지고 제가 또 이제 학사제도 협의체나 또 이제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나 이런 거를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학교의 행정이나 이제 또 학생들의 학생제도의 그 복지, 그 발달을 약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던 그런 경험이 있는데 이 정도면 쳐도 될까요?
오호.
아, 그래도 처음 건데?
처음 건데.
처음 건데?
아, 감사합니다.
아, 봐주는 걸로, 봐주는 걸로.
봐주는 걸로.
아, 약간 약했는데?
아, 살짝 약해요.
아, 한번 봐주는 걸로.
감사합니다.
왜냐면, 어, 한번 그 인터뷰어께서 해주시면 더 편할 것 같긴 해요.
학생회 저기 있습니다.
학생아 여기 있습니다.
<laughs>
<laughs> 오케이, 자, 어, 그럼 이제 제 차례인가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제 학과 생활 맨 처음에 대학 들어왔을 때 약간 그 사람들과 어울려 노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서 소모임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근데 대표 학회가 또 몇 개 있고 또 이제 운동부가 또 몇 개 있는데, 대표적인 게 운동부로는 폴리탄스, 그리고 디피에스, 그리고 팀더블유라고 해서 각각 야구부, 축구부, 또 농구부 이렇게 해서 운동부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학회에서는 어, 폴리토피아, 그리고 갈증, 그리고 비욘드로 어, 각각 한국정치학회, 그리고 사회과학연구회, 그리고 국제외교, 국제연구회로 해서 비욘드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하나 대표적으로 자랑할 수 있는 건 정외과를 빛낸 일하기를 아무래도 해야 되지 않나 하는데, 잠깐 카메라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저기 이게 트로피가 이렇게 가득 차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아.
자, 여기 맨 위에 뭐 야구 대회, 뭐 축구 뭐 이렇게 해서 많은 대회를 이제 휩쓸고 다니면서 이제 정외과를 빛낸 순간들이 되게 많았는데요. 그만큼 정외과는 이제 다른 스페인어과나 불어과 같은 이제 대형학과는 아니지만 항상 이제 학교에서 이제 다크호스의 포지션으로 항상 사람들에게 번뜩이는 모습을 보여줬던 스포츠가 많았던 그런 학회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어, 뭐 아무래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게 가장 약간 정외과에서 자랑스러운 학회 활동 중 하나가 아니었나. 그리고 뭐 이제 학과 학교별 이제 토론 대회 같은 걸 했을 때도 이제 저희 학과에서 이제 학회에서 선발된 인원들이 굉장히 잘 토론을 해줘서 굉장히 그 자리를 빛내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 참여하진 않았지만 그 얘기가 되게 소문이 많이 나서 정외과 학우분들이 그렇게 멋지게 토론을 하셨다고 해서 그것도 기억이 굉장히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음.
뭐 얘기하실 거 있으신가요?
음, 다 하셨는데요.
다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말을 하면 멈추질 못해요.
예.
네, 진짜, 아,
할 말이
<laughs>
네,
없어요, 저.
아,
아, 다 하셔가지고, 진짜.
예. 다 가져가셨어요, 완전.
그렇다면 제가 저걸 가져가도 되나요?
가져가야 하지 않을까요?
아하하, 감사합니다.
아, 어쩔 수가 없네, 이건 진짜.
이거 약간 약간 선배 예우해 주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
아,
저는 전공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저는 이제 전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정치외교학과에는 이제 정치외교학과로 졸업을 하려면 들어야 되는 필수 과목들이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 이제 맨 처음 일 학년 때 듣게 되는 정치학개론, 일 학년 과목도 비교정치, 국제관계개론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이 학년 때 고대 정치 사상, 정치학 연구 방법론, 요 한국정치, 네, 이렇게 있고요. 삼 학년 때 마지막으로 국제정치이론이라는 과목이 있어요. 이렇게 총 일곱 개 제가 잘 말했나요?
네.
네, 잘 알았어요.
일곱 개 과목이 있거든요.
어, 고생하셨어.
이 일곱 개 과목은 <laughs> 이 일곱 개 과목은 이제 졸업하실 때까지 꼭 들으셔야 되니까 이것들은 이제 수강 신청하실 때 꼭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과목들이 왜 전공 필수인지 알 정도로 들어보시면 정말 다 재밌고 어떤 것들은 또 이렇게 힘겨운 과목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이제
많이 힘겹죠?
아, 힘들죠.
네.
그쵸, 많이 많이 힘겹긴 한데 그래도 참 재미를 많이 찾으셨으면 좋겠고요.
힘들어요.
그리고 전공 필수 과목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되게 재밌는 수업들이 많아요. 대표적으로 뭐 북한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북한 쪽 수업들도 많이 있고, 아니면 사상 쪽 관심 많으신 분들은 사상 쪽, 사상 쪽 수업도 많이 있고, 역사 쪽 수업도 많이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뭐 한국 정치사라던가 유럽 정치 외교사라던가 이런 것들도 많이 있으니까 네, 이렇게 나머지 선택 과목들은 잘 맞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전공은 기환님이 가져가는 걸로.
아,
어, 아,
이걸 제가 뺐네요. 생각보다 재빙이 많이 벌어진 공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기숙사랑 자취랑 본인이 잘 선택을 해서 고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비용적인 부분에서 기숙사가 좀 더 저렴하긴 했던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이공동 근처 집 방들이 뭐 엄청나게 저렴하게 고르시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쯤 되면 빙고는 날아간 것 같죠?
아니요, 아니요. 아직, 아직 몰라요.
어?
어?
아직 몰라요.
아모른 즉다?
아무, 아직 몰라요. 저는 이제 그럼 여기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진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진로로. 사실 이 진로 얘기를 제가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한데
취준생 자막 달아주세요. <laughs>
저는 아직 재학생.
저, 저 새내기.
취준생.
재학생. 이렇게 진로 얘기를 해보자면, 그러니까 저는 맨 처음에 정치외교학과에 들어왔을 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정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냥 저는 딱 대학 와서 이 공부를 하면 정말 재밌겠다, 이 생각만 하고 왔거든요.
음.
어떻게 보면 되게 그냥 근시안적인 생각이긴 했는데, 근데 학교 와서 이렇게 과목들을 들으면서 배워보면 정말 유익하고 좋은 과목들도 많고 정말 재밌어요. 다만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조금 잔인할 수는 있지만 어디에 특화되어 있는 과가 아니잖아요, 저희가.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저희 선배님들 이미 현직에 가 계신 분들도 진로가 정말 다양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뭔가 여기 학교에 들어오셔서 정외과 나왔다 이거에 너무 의존하려고 하지 마시고 뭔가 여러 다른 방향으로 길을 많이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사기업부터 공기업, 뭐 로스쿨 등등등 길은 정말 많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하기 나름인 거니까 열심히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정치학을 공부하면은 사회적 시야가 되게 넓어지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진로에 있어서 물론 이제 전공적인 특성을 살리기는 어려울 수도 있지만 어, 여러 분야에 있어서 다방면으로 배울 수 있는 학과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거
근데 빙고가 안 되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결정하나요?
정외로 이행시를 한번 하는 걸로.
허허.
아, 이게 갑작스럽게 또 이렇게 이행시를.
일단 여기가 먼저 하는 걸로 하는데, 오, 이거 하고 싶다는데? 역시 완장.
오!
역시 완장남은 달라.
완장.
이게 역시 완장의 무게감 역시 대단한 거예요.
이게 이렇게 돼.
아, 역시 진짜 책임감이 진짜 이래서 세- 세주를 했나 또 항상 존경합니다 진짜.
네. 역시 네. 자, 하나, 둘, 셋, 저.
정치 외교학과는
호. 자, 하나, 둘, 셋, 왜?
오.
외대 심장입니다, 여러분. 환영해요.
어허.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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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어떻게 이기죠? 자, 아, 네.
진짜.
가시죠. 일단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안 된다 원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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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어림도 없는 소리라고.
아, 이게 또 아,
자, 그러면 자, 하나, 둘, 셋, 저.
정은이는
오. 하나, 둘, 셋, 왜?
왜?
왜 귀염이?
아, 제가 바로 갈게요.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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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하나, 둘, 셋.
정.
저 정답.
하나, 둘, 셋.
왜?
왜?
왜 그래?
그러면은 승자는 그래도 재미를 주셨지만 정외과는 외대 심장이니까 정은이님이 가져가시는 걸로.
아.
이거 너무 완장 밀어주는 거.
오늘 함께 자리해 주신 우리 재학생 선배님분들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한국외대 정치외교학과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정치외교학과의 모든 것을 알려주실 분은 바로 이재목 교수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 저는 현재 정치외교학과 교수로 있는 이재묵입니다. 그 지난 여름 작년까지 학과장을 했었고요. 외대 정외과에 부임한 지는 이제 한 햇수로 오 년이 넘었습니다. 예, 우리 이공학번 학생들은 정치학개론 들으면서 많이 만났었고 또 앞으로도 많이 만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모두 코로나에 건강하세요.
<laughs> 어, 첫 번째 질문은 곧 신입생들이 입학하는데요. 새내기분들이 방학 동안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을지 조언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 그러니까 아직 입학하기 전에 활동 말하는 거죠?
네네.
솔직히 말하면 나 같으면 그냥 놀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논다는 게 뭐 하는 게 뭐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그다음에 여행도 좀 많이 다니고 그러면 좋은데 지금은 이제 코로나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좀 경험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보면은 제가 보기에는 전 개인적으로는 책을 읽는 것도 되게 좋고 그다음에 다큐멘터리 같은 걸 좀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예전에 우리가 한 이십 년, 삼십 년 전에는 좋은 다큐멘터리 같은 게 별로 없었잖아요. 근데 아까 우리 여기 마민수 학생한테 제가 저번에 한번 무슨 책을 읽으면 좋겠냐 그래가지고 그 제러드 다이아몬드의 총균쇠를 읽으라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총균쇠에 관련된 다큐멘터리도 굉장히 많잖아요, 요새는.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 그 앞으로 정치 외교학이란 건, 정치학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제가 경개론 시간에 가끔 얘기하지만은 인문학, 그 다음에 사회과학, 그죠? 이런 것들이 다 총체적으로 녹아있는 하나의 종합학문이잖아요. 그죠? 그 종합학문을 하려면은 되게 인문학적 소양과 사회과학적 소양이 동시에 다 충분히 잘 갖춰지면 좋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갖추기 위해서는 배경 지식이 되게 많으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양한 관련된, 그죠? 철학책 아니면 뭐 고전, 그죠? 교양서적 이런 것들을 많이 읽고 또 그러면서 흥미로운 여러 요새 여러분들 넷플릭스 같은 거 좋잖아요. 넷플릭스. 요새 우리나라 넷플릭스 잘 되니까 거기 들어가면은 여러 가지 관련된 다큐멘터리나 아니면은 관련된 픽션이지만은 거의 현실을 반영하는 좋은 그 드라마나 이런 것도 되게 많아요. 그런 것들 같이 보면서 시간 보내면은 마음 뭐냐 그 이렇게 이렇게 뭐냐 이렇게 마음도 좀 편안해지면서 동시에 이렇게 좀 많이 듣고 그러면서 또 호기심이 생기면 더 찾아보게 되지 않을까요? 그죠? 그런 것들. 예.
그러면 마지막으로 정외과 교수님으로 재직하시면서 다양한 학우분들을 만나봤을 텐데 저희 과만의 차별화된 특징이 있나요?
아, 우리 과만의 차별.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다 되게 성실해. 우리가 내가 제가 이제 보면은 지금 올해는 그 다른 과를 했어요. 다른 과 이번에는 그 다른 모과를 했었는데 제가 한 지난 삼 년 동안 입학사정관을 했었고 입시에도 많이 관여를 했었는데 일단은 우리 학교 그 정외과에 들어오는 정시든 수시든 들어오는 학생들의 입결이 상당히 높아요. 다 평균적으로 내신 등급도 상당히 좋고 그다음에 되게 성실해. 그게 뭐냐면은 우리 학생들이 다 보면은 되게 그 고등학교 다닐 때 되게 활동도 열심히 한 친구들이 많고 그다음에 의지도 많고 또 되게 성실한 친구들이 많아요. 되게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학교 들어와서도 크게 사고 치는 게 없고 되게 다양한 공부들도 되게 하면서 되게 성실한 태도를 하고, 또 그다음에 또 우리 아까 말했던 그런 그 두 번째 질문이랑도 연관이 되는데 학문적 성격이 되게 사회과학과 인문학을 같이 간다 보다 보니까 학생들이 되게 개성이 되게 많아요. 전문 다른 여러 분야로 약간 뭐 철학을 열심히 하는 친구들도 있고 또 보면 사회과학 방법론 같은 거 열심히 하는 친구도 있고 아니면은 여러 가지 방송업계 뭐 이런 등등 해가지고 되게 또 외교 이쪽으로 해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국제적인 감각도 되게 좋고 그래서 되게 다양한 관심들도 많고 그러면서 또 되게 성실하고 해가지고 또 아웃풋도 좋잖아요, 선배들. 그래서 갖고 그런 어? 그런 특성이 있지 않을까 하고, 또 보면은 다른 그 타전공으로 들어오는 외대 학생들이랑 비교해 볼 때도 되게 보면은 그 다양한 분야에 되게 관심이 많아가지고 뭐 어떻게 보면 되게 그 제 그냥 너무 제가 너무 이렇게 좀 편향적일 수도 있지만은 되게 미래가 되게 저 이렇게 뭐냐 그 전도 유망한 그런 친구들이 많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전공 수업부터 방학 중 해야 할 일까지 예비 정외과 학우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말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학기에는 꼭 저희가 대면 수업으로 뵐 수 있기를 바라고 감사합니다.
그죠. 네. 네, 감사합니다.
정치외교학과의 모든 것을 알려주실 마지막 분으로 저희 학과를 빛내고 계신 선배님을 모셔봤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정치외교학과를 졸업하신 뒤 국립외교원장에 재임하시다가 현재는 한국외대 엘디학부 석좌 교수로서 재직하고 계신 윤덕민 선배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질문 드릴게요.
예, 좋습니다.
졸업 후 사회인으로서 활약하신 선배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정외과 학생들이 대학생활 중 가장 해봤으면 하는 활동은 무엇인가요?
예, 저는 공부는 별로 안 했는데요. 어, 단지 이제 그, 이 사회 문제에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 서클 활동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서클 활동도 교내 서클이 아니라 연합 서클에서 어, 뭐, 그 여러 대학 학생들과 같이 과거에 했었고요.
음,
어, 그냥 사회봉사하는 서클이었고, 요즘 분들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당시에는 좀 이렇게 공부를 하고 싶어도 공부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서 어, 당시 이제 저희 서클에서는 이제 야학이라는 거를 밤에 이렇게 열어서 학- 어, 공부 할 수 없는 분들을 이렇게 공부하는 그런 것들을 해보려고도 했었고, 하여튼 그런 과정에서 뭐 사회 여러 가지 문제가 부딪히기도 하고, 또 당시에 야학이라 그러면 상당히 좀, 좀 이상한 눈으로 보는 시각들이 많아가지고요. 또 뭐 경찰서도 찾아가고 뭐도 찾아가고 뭐 그랬던 것들이 나중에 사회생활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권장하고 싶은 것은 어, 학교에 그런 어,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당연히 해야죠. 근데 그거 말고도 다양한 그런 어, 활동들을 해봐야 된다. 그것이 아마 이십 대 청년일 때 할 수 있는 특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정치외교 학도들만이 가지는 매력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어, 그 흔히 요새 이제 정치학과를 나오면 야, 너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살라 그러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을지 모릅니다. 근데 정치학이라는 것은 아마 인류에 있어서 가장 먼저 생긴 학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가장 사회과학의 가장 정점에 있고 가장 밑바닥에 있는 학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모든 종합 학문입니다. 그러니까 뭐 심리학도 있을 수 있고 사회학도 있을 수 있고 경제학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종합적인 틀 속에서 어, 사회를 보고 정치를 보고 세상을 보기 때문에 어, 저는 굉장히 이점이 많다고 봅니다. 정치 외교, 어, 우리 정치학이라는 것이. 그래서 어, 이걸 하면 밥 벌어먹기 <laughs> 어렵다라는 그런 생각을 버리시고요. 열심히 그런 분야를 하고 또 자기 적성에 맞는 분야를 찾아가면 되는데요. 그 모든 분야의 밑바닥이 되, 밑바탕이 될 수 있는 것이 저는 정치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그렇게 그 <laughs> 예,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정치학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정치외교학과의 모든 것을 알리기 위해 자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저희도 선배님처럼 학과를 빛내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예, 네, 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누구보다 열심히 학과 생활을 하고 계신 재학생분들, 학과의 중심을 잡아주시는 교수님, 그리고 학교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사회에 나가 계시는 선배님의 이야기를 통해 알아본 한국외대 정치외교학과는 어떠셨나요? 저희의 이야기가 한국외대 정치외교학과의 진학을 꿈꾸고 계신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외대 정치외교학과는 다섯 글자로 외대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치외교학과는 최고의 선택이다.
한국외국어대학교 정치외교학과는 항상 새롭다.
외대 정외과 다섯 글자? 뭐 외대의 자랑 <laughs> 아니면은 이문동 자랑 뭐 이런 거? 어?
외대 정치외교학과는 인재 놀이터다. 왜냐하면 어, 아마 다양한 인재들이 아마 대한민국 최고의 인재들이 들어와서 그 자기의 그 스스로의 재능과 그리고 끼를 마음껏 발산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인재 놀이터라고 생각합니다.